계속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가장 우선 첫 번째 기초 체력이 뭐냐면요. 수투는 결국엔 처음부터 끝까지 그래프를 분석하고 다루기 위한 연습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생 기초들은요. 뭐 할 수 있어야 돼? 그릴 수 있어야 돼. 얘들아, 이거 상식의 그래프야. 다 그릴 수 있어야 되는 거야. 딱 보자마자 내가 마치 야, y는 x제곱 어떻게 그려? 라고 하는 것처럼 그 수준이어야 된다고. 어? 아닌데? 이건 잘 안 나오는 건데? 그러면 안 돼. 어려운 거랑 낯선 거는 구분하라고 했지. 혹시 아직도 이게 안 그려지면은 이거는 그냥 네가 낯선 거야. 자, 이거 그림이 어떻게 되죠? 이거는 계단형 그래프 되는 거죠. 그치? 마이너스 1 여기라고 생각하면은 이렇게 여기가 1이고 0이고 이런 식의 그래프 된다. 이걸 지금 막 계속 설명해 주기엔 조금 그래. 자, 문제에서 연속이지만 미분 가능하지 않은 것을 골라달래요. 근데 얘는 0에서 이미 뭐죠? 불연속이지. 그러니까 불연속이니까 당연히 미분도 불가능합니다. 근데 이건 내가 찾고 싶은 건 아니야. 난 연속인 걸 우선 먼저 찾아줘야 돼. 중학교 3학년 때 처음 배웠습니다. 루트 x제곱은 뭐랑 똑같다? 절대값 x그래프랑 똑같다. 그럼 이거 그리면 되는 거죠. 얘는 뭐는 맞지요? 연속은 맞지만 미분은 불가능하지. 그러니까 이게 내가 찾고 싶은 모습인 거네요. 그럼 저거는요? 응? 저거는 아까 그거랑 똑같네요. 0보다 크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죠? 그치? 0보다 큰 쪽에서는 x제곱이 되는 거지. y는 x제곱이에요. 0보다 작은 부분에서는 마이너스가 붙어서 나오는 거니까 마이너스 x제곱이 되는 거지. 얘는 이름이 뭐라고? y는 마이너스 x제곱이에요. 지금 보신 것처럼 0에서 뭐는 맞지만 연속은 맞는데 미분이 이건 가능하죠. 미분이 가능하기 때문에 내가 찾는 답은 아닌 거죠. 자, 이건 뭐죠? 이거일 수도 있네요. 이것밖에 없죠. 지금 니은 리을이 없죠. 이렇게 하면 안 되지만. 아무튼 해보자요. 0보다 크면 x세제곱 그래프야. 이렇게 됩니다. 0보다 작으면 야, 똑같은 그림 아니에요? 똑같은 그림 아니야? 그럼 얘가 지금 답이 아닌 이유는 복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치? 미분이 가능하죠. 미분이 가능해서. 그러니까 지금 얘랑 얘랑 이유가 똑같아요. 이유가 똑같은 거야. 알겠죠?